오늘 황사가 엄청나는 날, 저는 태국 방콕을 향해 갑니다. 이번 태국 여행은 조금 special한 게 제 친구가 또 브이브이브이아이피 해외 고객 서비스를 뭐 시작을 했다는데 공항에서부터 어, 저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어, 특별한 어떤 서비스를 해준다고 해서 기대하는 중입니다. 사람, 사람 너무 많다. 지금 여기 줄 서는 것만 한 삼십 분, 사십 분 넘어가는 것 같아. 진짜 사람 많아요. 오늘 사람이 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의 지금 비행기 겨우 타고 있어요. 마지막, 마지막. 방콕에서 봐요. 바이바이. Hello. สวัสดีค่ะ. Hi, how are you? สวัสดีค่ะ. Nice. Thank you. 게이트 앞에 그 immigration 앞에 줄이 엄청 길어. 엄청 길고 엄청 천천히 스탬프 찍어줘. 그래서 여기 공항에서만 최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길게는 정말 많이 길 때는 기다리는데 여기 fast track 있어서 되게 빨리 갈 수도 있어요. 되게 빨리 들어가는 거예요. 기다리지 않고. 그 친구가 신경을 많이 써줬네요. Thank you. Oh my god! 그냥 한 일 분? 일 분 만에 fast track 했어. 대박. 짐이 안 나왔을 것 같은데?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와, 대박이다. 타일랜드 엘리트라고 여기 라운지가 있어요. 공항 끝에. 아, 여기서 기다리면 짐을 갖다 줘. 네, 짐이 도착을 했습니다. We go now. Thank you so much.
Oh, my pleasure ครับ
<laughs> 제가 짐을 들고 나갈 게 없어요. 이분들 때문에. 짜잔. 여러분, 이렇게 태국에 오면 택시 잡기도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한데 이게 리무진 서비스예요. 제 차. 아싸! Wow.
아! 리무진! 방콕을 수십 번을 왔는데 이런 서비스를 받는 건 처음이야. Immigration 통과하는 것도 일 분 만에 통과를 하고, 그리고 짐 찾는 것도 다 대신 찾아주고. 태국에 골프 여행하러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되게 많은데 짐이 너무 많고 뭐 일일이 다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렇게 좋은 서비스가 있으니까 단박에 그냥 해결이 되네. 아. 태국 방콕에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일일 일 마사지 하셔야 됩니다. 여행의 피로는 마사지로 풀기 바랍니다. 와. 자, 마사지 한 시간 타이 마사지. 너무너무 배가 고파요. 그럴 때 Let's go 먹으러. He is the chef.
There's a chef.
He's a chef.
Chef.
Very nice to meet you.
This one you're having, you have to take this into that.
This. Okay.
But be careful the chili because it's gonna be too hot.
Sure.
So that how to start that.
จะได้ทีเดียวจะ ได้ เปิด The side dish in only one, and next is the vegetable, and last with the rice and water, because the rice and water to clear taste of the side dish of ข้าวแช่
And uh,
Wow.
ก็ชอบพริกพริกอยู่
이게 한, 한 그릇에 짠 거부터 시작해서 단 걸로 이렇게 갈 수 있게 잘 믹스해 놨어요, 배치를. 우리 셰프님께도 박수.
นี่เขาบอก ไม้โบกมือหน่อยดิบอกไม้มือ
Wow. ขอบคุณครับ <laughs>
เออ
Not the creamy.
음.
The street food, you see.
음. 와. The best 똠양꿍 I had before. 더 좋은 새우를 쓰면 쓸수록 더 맛있는 똠양꿍을 만들 수 있는 거니까 별다른 걸 첨가할 필요가 없는 거지. 음. 너무 맛있다. 와.
Kiss orange, yeah, for the break flavor. And next is a panang. Panang is a curry.
Oh, this is panang.
Yeah, yeah, panang.
This is lotus.
Yes, young stem lotus.
아. What's this?
It's a fish.
Fish?
Yeah, fish.
아. 어, 한국 분이 라마왕이 정말 좋아했었고 한국 사람들도 너무 좋아했다고.
Every Korean they coming in, they must have this.
와. 커리.
This is a green curry with beef.
Green curry. Yeah. Yeah.
This is the massaman beef curry, crab meat, crab meat with uh, mixed curry.
Mm-hmm. Crab meat. Wow.
So this is called lawang pu. It's uh, combining two kind of curry together.
Wow.
This is a new invented.
Amazing Thai food. 저도 태국 음식을 정말 많이 먹으러 다녔지만 이렇게 궁중 요리 같은 거는 처음이네요. 약간 우리나라 어떻게 표현할까? 한정식 같은 느낌으로. 그냥 와서 참 경험을 해야 돼. 이거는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어. 그냥 내가 이 음식들의 맛을 표현해 주기에는 어, 너무 어렵다. 무조건 오세요. 무조건 오세요. 무조건 오세요. 여기 사진 찍을 게 너무 많고 너무 이쁜 곳이 너무 많고 맛있는 게 너무 많은 보물창고 같은 곳이에요. 이 보물창고 같은 곳에 오셔서 정말 색다른 태국의 기쁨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Hi.
사실 이제 이게 태국 길거리 국수죠. 이게 찐이죠, 사실. 어, 너무 맛있는 쌀국수들이 길가에 있는 이런 식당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짠 보면 이 길가에 이런 식당인데 너무 맛있는 국수야. 왕실 음식을 먹었으면 또 서민 음식을 먹어야 되잖아. 서민같이 생겼잖아. <laughs>
It means looks not royal.
죽을래? 죽을래요?
이렇게 태국에 방콕에 왔을 때 한국에서 골프채를 다 가지고 오잖아. 엄청나게 무거운 거를. 제 친구 회사에서는 이 모든 걸 또 full package로 뭐 시스템이 다 있더라고. 그래서 어, 방콕에 온 김에 다음엔 이제 골프 여행을 친구들하고 같이 와야 돼서 골프장이 어떤지 한번 보러 가고 있어요. 자, 이제 골프 카트를 타고 골프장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Wow, wow, wow. 우, 우후. 와, 이래서, 아, 야, 너무 이쁘다. 너무 좋아. 골프 치는 사람들한테는 이 잔디가 진짜 중요한데 대박입니다. 와, 방콕에서 처음으로 골프를 칩니다. 와, 퐁당. <laughs> 퐁당이야. 어이씨. 아, 까, 오, 예! 와, 방콕에서 이렇게 골프를 칠 수 있다니 세상 좋네. 그 여기가 그린이 너무 푸르고 예쁘고 오늘 또 바람도 있어서 그렇게 많이 덥지도 않고. 사실 저는 모자가 필요해요. 그냥 모자 없으면 사실은 조금 힘들어. 그래서 항상 이렇게 열대지방에서 골프 칠 때는 모자를 꼭 쓰고 선글라스도 착용하고 선크림도 많이 바르고 태국에 오셔서 멋진 골프 여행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플라라는 이름의 친구인데요. 태국에 아마 가게를 한 팔십 개? 팔십 개 정도 프랜차이즈를 갖고 있어요. 되게 다양한 메뉴로, 여러 가지 메뉴로. 굉장히 creative가 강하고 음식도 굉장히 잘 만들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게 해서 이 친구 가게 올 때마다 좀씩 저도 배우고 있고, 우리 지구오락실 프로그램 있죠? 거기 친구들이 가서 영지랑 뭐 은지랑 뭐 이런 친구들이 가서 먹고 너무 맛있다 칭찬했던 그 국수집 사장님이고, 새로 베트남 식당 오픈해가지고 저도 베트남 음식 너무 좋아하는데 이 친구는 어떻게 해석을 했는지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음식 소개해드릴게요.
Together.
Oh, it has like Thai sriracha sauce inside.
Can you eat spicy food?
Yeah.
You know.
Mm.
I taste, but
Mm.
너무 맛있지?
Mm. Mm. Very fragrant. Mm. 맛있다.
he helped me to do research. You know, when I travel to Ho Chi Minh.
음. 음. 음.
여러분, 유튜버의 삶은 너무 힘들군요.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여러분 뭘 제가 소개를 하고 싶은데 이거 맛을 일일이 다 표현하는 것도 너무 힘드네요. 여러분, 그냥 방콕 오시면 여기 꼭 오셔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음식 한번 드셔보셔야 됩니다. 예, 방콕 너무 맛있는 게 많아서 제 친구 가게이기도 하지만 너무 유명한 가게여서.
음. Fish sauce good. It's one of my favorite American dishes.
아우, so good. 너무 맛있어. 이곳은 방콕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spot 중에 하나입니다. 어, 강변을 볼 수 있으면서 강변에 있는 왓아룬이라는 그 사원을 볼 수 있는 야경이 무척 아름다운 곳이에요. This is uh, oh, hi. I'm gonna go upstairs. Wow, so beautiful. 여기가 방콕 최고의, 최고의 view 중에 하나예요. 왓아룬, 왓아룬. 자, 여러분, 태국의 매력에 흠뻑 빠지셨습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태국에 대한 환상과 열정이 가득했었는데요. 정말 매력적인 태국에서 멋진 삶을 준비하신다면 일리드 카드와 함께 하세요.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최고의 choice, 일리드 카드.